자신감이요. 자신감이 엄청 진짜 어디 가도 이 영어뿐만 아니라 학교에서도 또 다른 대회에서도 이렇게 보면은 이 자신감이 엄청나게 이렇게 커져가지고 자기 말을 아주 발표를 잘하는 거예요. 이제는 어딜 가도 누구 앞에서도 자기 감정을 확실히 얘기를 하고 이런 부분은 공터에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아빠가 또 원하는 이 간이 자기 속마음을 확실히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가장 힘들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어디 가도. 그래서 대화가 통하고 또 자신감도 있어야지 모든 걸 리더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해요. 그래서 그런 자신감을 좀 심어준 데 커다란 힘입니다. <laughs> 그때 옛날에 왜 저기 오산에서 발표했을 때요. 자기가 실수를 범했어요. 이제 액션에서 연습한 그대로가 안 나왔는데 임기응변으로 딱 손을 치면서 얘기를 하는데 너무 자연스럽고 그거를 그냥 당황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자기가 뭐 이렇게 모변을 하려고 그냥 했던 그 부분이 잊혀지지는 않아요. 그 기억이 그 영상이 이렇게 탁 했는데 너무 자연스러운데 자기는 실수였던 거예요. 그래서 그렇게 헤쳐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앞으로도 또 살아가면서 실수를 해도 그거에 대해서 자꾸 고민하지 않고 자기가 풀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자기 꿈을 쫓아가지 말고 꿈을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. 그런데 진아 꿈이 참 교수래요. 자기 꿈이 교수인데 그 교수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가 이제 공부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그때 예전에 왜 그 특강 한번 한 적 있었잖아요. 그게 굉장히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학교에서도 엄청나게 많은, 그러니까 토론을 하면 선생님들이 이제 다 얘기를 알아요. 아, 진아가 해야지 이렇게 할 정도로. 그래서 요번에도 이렇게 토론 대회나 이제 학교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했는데 담임 선생님이 너무 잘 배웠다고. 그래서 그 특강이 굉장히 많이 와닿았나 봐요. 그래서 그대로 꿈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되게 좋더라고요. 쫓아가지 말고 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.